네, 여러분께 인사드리게 되어서 대단히 반갑고 감사한 마음입니다. 우리 마포구 지회 박현숙 지회장님, 새로운 임무를 맡아서 이렇게 개문발차하시는데 우리 마포가 정말 잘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기업 경영 컨설팅을 주무로 하고 계신 그런 전문가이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복 받으신 마포구 지회장을 모셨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평소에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저는 정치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늘 우리 정치의 목표가 무엇이 되어야 되느냐 이런 생각을 할 때 저는 중산층이 두터운 나라를 만드는 것이 저희들이 국정의 목표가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서민들도 중산층의 꿈을 꾸는 나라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동의하시죠? 그런데 어느덧 우리 세상이 보니까 강조의 포인트가 조금 옆으로 비껴나서 지금 포인트가 좀 잘못돼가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조금은 해봅니다.
그 웹이 있어.
여러분, 서민이
물만 주면 선물이 하나씩 와.
잘 사는 나라,
그거 앱 깔아.
그리고 기업을 잘할 수 있는 나라, 이렇게 놓고 선택하라 그러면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대부분 서민이 잘 살 수 있는 나라 이렇게 호감이 많이 가시죠. 그러나 저는 기업이 잘 되는 나라, 기업을 잘해서 서민이 중산층으로 올라설 수 있는 희망이 있는 나라, 그런 나라가 조금 더 비전이 있는 나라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우리말에 소는 누가 키우냐 이런 말이 있는데 정말 나라가 세계와 경쟁하는 속에서 우리나라가 성장도 해야 되겠고, 그리고 또 국가 정책 이런 측면에서는 또 어려운 분들을 보듬는 그런 정책을 해야 되는 것이 균형된 국가사회의 목표가 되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우리 기업을 하시는 분들 또 개인 사업을 하시는 분들 이제 이 자리에 여러 직역에 계신 분들이 함께하고 계신데, 우리 법이나 제도는 사실은 너무나 멀게 있습니다. 우리 산업부, 중소벤처기업부, 또 공정거래위원회 있지만 그것은 사실은 실제로 작은 소기업, 소상공인들 입장에서 보면 찾아가서 나의 어려움을 그리고 나의 현실을 토로하기가 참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럴 때 필요한 그런 사각지대를 메꿀 수 있는 것이 저는 우리 소기업 소상공인연합회와 같은 이런 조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평소에 박인복 회장님 그러시면 저는 정말 남다른 분이라고 생각해온 사람입니다. 박인복 회장님은 굉장한 통찰력과 미래를 내다보는 그런 예견력, 이런 것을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 그래서 박인복 회장님과 함께하면 늘 세상이 보이고 세상의 문제가 해결되는 그런 선구적 그런 위치에 함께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우리 박인복 회장님 일찌감치 내다보시고 소기업 소상공인 연합회 이렇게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서울 각 구마다 이런 지부를 만들려고 이렇게 노력을 하시는 모습을 제가 곁에서 봐왔습니다. 제가 어느 날 저보고도 정책자문위원장 좀 맡아달라 그러셔서 제가 다른 분 부탁 같으면 정치하는 사람이 제 소임도 굉장히 많은데 그럴 만한 여유가 없어서 사양했겠지만 박인복 회장님께서 하시는 일이라서 맡았고 서울 북지부 정책자문위원장 역할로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소기업 소상공인들의 그런 어려움을 함께 해결하고, 그다음에 여기 계신 그 구의회 의원님들, 그리고 관, 그리고 또 때로는 정부나 기관 단체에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하나로 모아서 여러분들의 목소리, 그리고 주변의 소기업 소상공인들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그런 훌륭한 틈새 역할을 해주시는 그런 단체로서 명실상부하게 발전해 나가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